새곤새곤 고양이가 잠을 자고 있어요. 작은 피규어와 함께하는 오늘의 만들기는 고양이 침대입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Let's go! 또로시 design! 구독과 좋아요는 또로시 design 만들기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려요. 도안을 준비합니다. 인쇄할 도안은 총 2장이고요. 130g 용지를 사용하였습니다. 색칠할 수 있는 도안을 준비했어요. 각자 방식대로 예쁘게 칠해보세요. 이제 모두 잘라주세요. 매트리스를 만들어 봅시다. 먼저 검은 선을 따라 잘 접어줍니다. 여기 보이는 하얀 점선은 꾹 누르지 않고 둥글게 꺾어줄게요. 매트리스 윗면 모서리가 자연스럽게 보이도록 해줄 거예요. 이제 기다란 붙임면에 풀칠을 하고 상자를 닫아줍니다. 풀이 잘 말랐으면 옆면을 붙여줄게요. 깔끔하게 자리를 잡고 풀이 마를 동안 눌러줍니다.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진행해주세요. 매트리스가 준비되었어요. 침대 프레임을 만들 차례입니다. 프레임의 길이가 길어서 두 조각으로 분리했어요. 프레임의 붙임면을 이어 붙여서 연결해줍니다.
불이 마르길 기다렸다가 끝부분에 연결해주세요. 이렇게 침대 프레임을 준비해줍니다. 매트리스를 지지해줄 받침대입니다. 사방 네 곳을 모두 꺾어주고 침대 프레임 안에 넣어주세요. 이제 침대 프레임을 뒤집고 적당하게 가운데 자리 잡아줍니다. 그리고 투명 테이프로 고정해줍니다. 네 방향 모두 진행합니다. 이렇게 침대 하단 프레임이 준비되었어요. 침대의 다리를 만들어 봅시다. 아주 간단하게 돌돌 말아서 테이프로 고정해주면 된답니다. 돌돌 말아서 테이프로 한번 감아주세요. 이렇게 다리 4개를 준비합니다. 침대 프레임에 다리를 고정합니다. 얇게 자른 테이프를 살짝 덧대고 침대 다리를 프레임 아랫면 구석에 밀면서 붙여줍니다. 다리 4개를 차례대로 진행해주세요. 고정이 약하다고 판단되면 테이프를 덧붙여도 좋아요. 다리가 고정되니 제법 침대의 모양이 나오네요. 히히.
앞에서 만들어 놓은 매트리스를 올려봅시다. 침대 헤드보드를 만들어 봅시다. 종이를 뒤집어 반쪽에 풀칠을 합니다. 그리고 반을 접어 맞붙여주세요. 모양에 따라 예쁘게 잘라줍니다. 발바닥 모양도 같은 방법으로 준비해주세요. 고양이 침대를 완성해봅시다. 프레임이 보이는 면에 풀칠을 할 거예요. 헤드보드를 붙일 때는 바닥에 내려놓고 진행합니다. 헤드보드가 어긋나지 않게 자리를 잘 잡아주세요. 프레임의 앞부분에 발바닥을 장식해줍니다. 마지막으로 꼬리를 붙여주면 고양이 침대는 완성입니다. 추가로 베개를 만들 거예요. 작은 봉투를 만들듯 양쪽 붙임면을 붙여줍니다. 솜을 조금 준비해서 넣어줄게요. 이제 남은 부분을 닫고 고정합니다. 풀이 마르기 전에 진행했더니 옆면이 터졌어요. 테이프로 다시 마감해줄게요. 모두 마감되면 위아래를 살짝 눌러주면서 입체감을 만들어줍니다.
고양이 침대를 가져와서 내려놓고 베개를 올려놓습니다. 인터넷을 뒤져서 찾은 고양이 피규어를 눕히고 작은 헝겊을 준비해 이불을 덮어줍니다. 잘 자라 아가야, 히히. 오늘은 이렇게 작은 피규어가 새근새근 잠을 자는 고양이 침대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